코딩웍스 웹디자인 기능사 실기시험 퍼블리싱 필수 이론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이쿼리 필수 핵심 이론으로 기본 구문 만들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이 씨에스에스를 처음 접할 때 CSS 기본 문법, 기본 규칙이 있듯이 제이쿼리도 기본 규칙이 있어요. 기본 규칙, 그리고 기본적인 구문만 잘 만드시면 여러분이 이제 상호작용하는 제이쿼리를 만드시는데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제이쿼리 기본 구문 만들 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선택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점으로 구분하시고요. 이렇게 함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행 구문이 있고요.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선택자라고 돼 있는 거, 제이쿼리는 항상 이렇게 달러로 시작해요. 키보드의 달러 기호로. 그리고 괄호 열고 닫고, 자, 이 따옴표가 있잖아요. 이걸 쌍따옴표로 사용해도 되고 화면에 있는 것처럼 외따옴표로 사용해도 됩니다. 쌍따옴표는 쉬프트를 눌러야 되고 외따옴표는 쉬프트를 안 눌러도 되죠. 그래서 외따옴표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빨간색 글씨로 선택자라고 돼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 선택자는 CSS 선택자를 말하는 거예요. CSS 선택자, 태그 선택자, 아이디 선택자, 클래스 선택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선택자를 넣어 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함수라고 해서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선택자를 누를 건지 마우스를 올릴 건지 마우스를 뺄 건지 어떤 마우스에 대한 이벤트를 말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건 클릭이죠. 그래서 해당 선택자를 함수 중에서 클릭이라는 함수를 썼다고 가정할게요. 클릭했을 때 function 아래 실행 구문을 실행해라 라고 하는 기본 구문을 작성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기본 구문 작성하실 때 제이쿼리 특징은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괄호가 되게 많잖아요. 괄호도 많고 중괄호, 괄호 종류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이쿼리 기본 구문을 하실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리드미컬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브라케츠에서 제이쿼리 기본 구문 만들러 가볼게요. 자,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이제 HTML 파일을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 제이쿼리를 할 거니까 이 제이쿼리 오픈소스 파일이 스크립트 폴더 안에 담겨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custom 제이에스라는 파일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HTML 문서를 만드셨으면 이제 이 스크립트 파일을 링크하는 거잖아요. 전 영상에서 제이쿼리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링크하는 법에 대해서 했었잖아요. head하고 head 사이에 해도 되지만 body 태그가 끝나는 부분에 링크하는 거죠. 자, script 에스알씨라고 한 다음에 스크립트 폴더 밑에 제이쿼리 open source 먼저 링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script custom JS 요렇게 반드시 링크를 하-, 해주셔야 돼요. 자, 이 제이쿼리 open source와 custom JS 순서가 만약에 이렇게 바뀌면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제이쿼리 open source가 먼저 오고 custom 제이에스가 나중에 와야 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custom 제이에스를 이렇게 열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이쿼리 파일 정상적으로 링크했고요. 그 다음에 HTML 태그에다가 요렇게 HTML을 만들어 주세요. 자, 지금부터 하려는 게 뭐냐면 이 A 태그를 눌렀을 때 처음에 감춰져 있던 이 P 태그를 보이고 두 번째 A 태그를 눌렀을 때 보인 P 태그를 감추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먼저 해줘야 될 거는 눌렀을 때 보이고 감추고, 이제 제이쿼리에서 이 A 태그를 눌러야 되는데 A 태그가 두 개가 class name이 없는 상태로 있잖아요. 그러면 구분해 줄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A 태그에 class name 주고요. 또 밑에 있는 A 태그에도 class name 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class name 먼저 줄게요. 자, class name은 show 비티엔이라는 이름을 줬고요. 밑에 있는 거는 class name을 hide 비티엔이라고 줬어요. 자, 제일 먼저 할 거는 저 화면에 있는 HTML 문서 안에 있는 p 태그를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display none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제이쿼리는 달러라는 거로 시작하시고요. 괄호를 여시고요. 물론 브라켓츠는 괄호를 열면 당연히 괄호를 닫을 계획이니까 auto로 자동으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따옴표 하시고요. P라는 태그를 선택하세요. 자, 이게 뭐냐면 제이쿼리가 HTML 문서에 있는 P라는 태그를 선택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점 하신 다음에 CSS. 제이쿼리가 씨에스에스를 변경하는 method를 씨에스에스라고 합니다. 괄호 여시면 괄호가 닫히죠. 그 다음에 중괄호 하신 다음에 이제 따옴표, 그 다음에 콜론 따옴표. 자, 그러면 이 안에 속성을 넣으시는 거고요. 이 안에 값을 넣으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p 태그를 제일 먼저 뭐 할 거죠? display none 할 거잖아요. display라는 속성을 적고 none이라고 적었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Brackets에서 HTML, 씨에스에스는 저장하지 않아도 화면에 바로바로 반영을 해주잖아요. 그런데 자바스크립트 파일은 변경을 하면 반드시 저장을 해주셔야만 반영을 합니다. 자, 보셨죠? 저장하니까 이 제이쿼리 우리가 display none이라고 했던 구문이 반영이 되는 거죠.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웹디자인 기능사 시험 보고 하실 때 낮은 버전의 Brackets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제이쿼리 파일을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저장하면 이 브라우저가 새로 어, 로딩을 해서 이렇게 새로 고침을 누를 필요가 없게 해주는데 가끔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확인을 위해서 이렇게 새로 고침 해주세요. 제일 처음에 할 게 p 태그를 감추는 걸 했잖아요. 제이쿼리에서 CSS method를 통해서. 그러면 이제 show 비티엔이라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감춰져 있는 p 태그를 보이게 할 거고요. 그리고 hide 비티엔을 눌렀을 때 나타난 p 태그를 사라지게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누를 거잖아요. 클릭을 할 거예요. 먼저 클릭을 할 거야. 함수가 클릭이라는 함수를 쓸 거라는 거를 머릿속에 염두에 두세요. 그리고 제이쿼리 무조건 달러로 시작하죠. 자, 이 부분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자, 선택자. 자, 그러면은 선택자는 뭐죠? 따옴표 안에 show btn. 자, HTML 문서에서 show 비티엔이라는 class name을 가진 것을 클릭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함수에 마우스를 올리고 마우스를 빼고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지만 클릭이라는 이벤트를 사용할게요. 자, 그리고 괄호를 여시고요. 그 다음에 function을 넣어주세요. Function. 그 다음에 괄호를 열고 여기에서 오른쪽 한 칸 이동, 그 다음에 중괄호, 엔터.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이쿼리 기본 구문이 작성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보시는 대로 기본 구문이 작성했으니까 선택자를 눌렀을 때, 선택자를 클릭했을 때 이 실행 구문을 실행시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p 태그를 display none으로 해놨던 걸 display block으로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하신 다음에 p 태그, 문서에 있는 p 태그를 CSS method로 display display none의 반대가 뭐죠? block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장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보이기를 눌러볼게요. 보이죠? 그러면 감추기를 눌렀을 때 감춰지면 되는 거죠. 자, 감추기를 눌렀을 때도 역시 이거 복사해서 쓰면 되지만 지금 구문 만드는 연습이니까 또 쳐보도록 할게요. 달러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따옴표, 그 다음에 hide btn이라는 HTML 내에 클래스를 선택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역시 클릭했을 때 function, 그리고 괄호 열고 오른쪽 한 칸 이동 중괄호, 그리고 엔터 치시고요. 역시나 hide btn을 클릭했을 때 이 부분이 실행 구문이 작성돼야 되면 되죠. 자, 이 부분이 작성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show btn을 눌렀을 때는 display block으로 보였지만 hide btn을 눌렀을 때는 반대로 감춰줘야 되는 거죠. 다시 달러로 시작하시고요. 그 다음에 p 태그 이렇게 해서 선택해 주시고요. CSS 괄호 열고 중괄호, 그 다음에 따옴표 콜론 따옴표 하신 다음에 이쪽에 display라는 속성, 그 다음에 none이라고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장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보이고 감추고가 완벽하게 완성됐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최초에, 자, 이거는 보면 클릭 뭐 이런 게 없잖아요. 곧 페이지가 처음에 열렸을 때 알아서 작동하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클릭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사용자가 눌렀을 때 작동하라는 거예요. 자, 눌러볼게요. 제가 일단 새로 고침하면 이 부분이 작동을 한 거예요. p 태그를 최초의 display none으로 한 거고요. 보이기를 누르면 이 p 태그가 숨겨져 있다가 보이고요. 감추기를 누르면 이 p 태그가 사라지는 거죠. 보이기, 감추기, 보이기, 감추기. 제이쿼리 기본 구문을 작성하는 법을 했습니다. 제이쿼리는 화면에서 지금 보는 것처럼 여러분이 지금 하신 것처럼 괄호나 점 이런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처음 하실 때 좀 어려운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밑에다가 기본 구문 작성하는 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무조건 달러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괄호를 열고 외따옴표 넣으시고 선택자. 자, 어떤 선택자가 나올지 모르죠? 그 다음에 클릭. 이 다음에 괄호를 열면 방금 보신 것처럼 브라켓은 어떻게 되죠? 괄호를 열면 괄호를 당연히 닫을 계획이니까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function.
자, function을 누른 다음에가 중요한데 function 다음에 괄호를 열면 괄호가 알아서 닫히죠. 그 다음에 중괄호를 여기서 여시면 안 돼요. 오류가 나는 구문이에요. 그래서 function 다음에 괄호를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오른쪽 한 칸 이동한 다음에 중괄호 엔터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제가 다시 한번 할게요. 왜냐면 이 기본 구문만 여러분이 작성하실 줄 알면 제이쿼리 시작에 반은 하신 거예요. 자, 달러로 시작하시고요. 괄호 열면 알아서 닫히죠. 그리고 외따옴표, 그리고 선택자. 어떤 선택자를 누를지 모르지만 선택자. 그 다음에 클릭. 괄호를 열면 괄호가 자동으로 닫히고요. Function. Function 다음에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괄호를 열면 알아서 괄호가 닫히죠. 오른쪽 한 칸 이동 중괄호 엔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세미콜론을 넣었잖아요. 이렇게 세미콜론을 넣었잖아요. 세미콜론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작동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이쿼리 기본 구문 만드는 법을 해봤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제이쿼리 기본 구문 만드는 방법을 해보았고요. 자, 그러면 화면에 보고 계신 게 이제 기본 구문을 이렇게 작성하시라는 거고요. 세미콜론 있잖아요. 이 세미콜론은 넣으셔도 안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일반적으로 안 넣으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선택자를 함수, 제가 저희가 어떻게 했었죠? 함수를 요번엔 클릭이라고 했었잖아요. 선택자를 클릭했을 때 function을 실행해라. 그리고 이 괄호친 부분이 실행 구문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는 거예요. 선택자는 점 비티엔 또는 a 태그, 선택자가 태그 선택자, 뭐 클래스 선택자, 아이디 선택자 여러 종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 선택자를 눌렀을 때 실행이 되는 이 구문들. 자, 그래서 선택자의 종류는 CSS 파트와 동일하죠. CSS 클래스 선택자, 아이디 선택자, CSS 태그 선택자. 그리고 this라고 돼 있는 부분은 나중에 다음 영상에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하, 필수 함수 종류. 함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클릭, mouse enter, mouse leave 이 세 개만 아시면 됩니다. 클릭은 말 그대로 누른 거잖아요. 이 부분이에요. 클릭이라면 말 그대로 누른 거고요. mouse enter는 마우스가 enter, enter라는 뜻이 들어가다 진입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곧 마우스가 올라간 거, hover, over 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Mouse enter. 그리고 mouse leave, leave는 떠나는 거잖아요. 곧 마우스가 떠났을 때. 곧 얘는 셋, 얘네는 셋, 거의 세트로 쓰이겠죠. Mouse enter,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마우스가 leave, mouse leave, 마우스가 떠났을 때.
이걸로 기본 구문을 만드시는 거고요. 그러면 이 method의 종류라는 건 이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선택자를 누르거나 마우스를 오버했을 때 뭔가가 실행돼야 되잖아요. 그 실행되는 method의 종류예요. 이거 말고도 많지만 method의 종류가 많다고 해서 그걸 다 아실 필요는 없어요. 딱 이 부분만 아시면 이제 우리가 웹디자인 기능사 실기시험에서 만드는 모듈을 완벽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slide down은 눌렀을 때 감춰져 있던 내용이 애니메이션으로 slide down 되면서 보이는 거고요. 반대로 slide up은 보이고 있는 애가 애니메이션 되면서 slide up 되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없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show는 보이는 거고요. hide는 감추는 거고요. show는 display block, display none과 동일한 거고요. fade in은 서서히 나타나는 거고요. fade out은 서서히 사라지는 거고요. 자, 이런 필수 method들을 예제를 통해서 연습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 있죠. add class, remove class. 자, 이런 부분은 클래스를 넣었다 뺐다 하는 어, method고요. 그 다음에 siblings, children, 이거는 선택자를 탐색하는 method예요. 자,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method 종류를 개별적으로 해서 다음 영상부터는 어, 하나씩 하나씩 예제를 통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